할렐루야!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가온 대부흥과 대추수에 쓰임 받으려면 시리즈 가운데 오늘은 네 번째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 교제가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친구 되기라는 주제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빈잔을 가져도 반만 차도 심지어는 내 잔에 가득 차도 안 됩니다. 흘러갈 정도로 항상 잔이 넘쳐야 합니다. 하나님께라면 조금이라도 섭섭함이 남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아니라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나의 믿음의 대상이신 나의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일에 나의 일생에 바, 일상에 바빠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는 주님의 일에도 바쁘면 안 됩니다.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주님의 일인지 주님이 명령하셔서 하는 일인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안식이 먼저입니다. 이 안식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 안식을 통해서 성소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소에는 기도와 말씀과 예배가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천사와 기적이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안에서 그를 알고 그를 경험하며 그의 음성을 듣고 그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불세례와 직접적인 결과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인 영광의 지성소로 들어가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대적인 계획이 계셔서 미국에서 그 힘든 박사학위를 마치고도 삼 년을 밤낮으로 정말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주님 앞에 있게 하신 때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혼자서 일을 마치고 들어올 아내를 위해서 밥을 준비하고 있을 때 갑자기 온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기가 통한 듯이 전율이 흐르면서 눈이 뭉클해지고 눈물이 솟아났습니다. 그것은 순간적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성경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리는 음성으로 말씀하신다는 생각이 스쳐, 스쳐서 그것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그와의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그를 앙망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강렬하면서도 고요한 신뢰를 가지고 잠잠히 기다리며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그의 얼굴과 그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그것만을 나의 유일한 기도의 소원이요 내 영혼의 갈망으로 삼는 것입니다. 제가 열아홉 살 때 성령 체험하고 난 다음 삼 일 동안 산에 올라갔을 때 온 산의 나무가 막 춤을 추는 것 같고 너무너무 황홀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때 제 마음의 소원이 이것이었어요. 나는 평생에 주님만을 생각하고 살면 좋겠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성령 받고 삼십삼 년 동안 힘들어했습니다. 바울사도처럼 내가 마음으로는 성령의 법을 지키기를 원하는데 내 육체가 약하다. 그래서 죄를 짓고 또 갈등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발버둥 치며 기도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아, 그것이 가능하겠구나. 매일 주님만 생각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단지 그냥 내 소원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간밤에 열 시에 잠이 들었는데 새벽에 높은 두 산이 맞닿아 있는 윗 꼭대기로부터 산사태가 나듯이 엄청난 빗물이 폭포처럼 쏟아져 내리는 강렬한 꿈에 깨어났습니다. 시계를 보니까 새벽 두 시 사십팔 분이었습니다. 좀 더 자야겠다 생각하면서도 그것보다 귀한 것이 주님 앞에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함께 들어서 누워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사모하다가 성전에 나왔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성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시편 육십삼 편 일 절 이 절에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하였습니다.
주님 앞에 안식하는 것은 비생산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냥 시간을 주님과 함께 허비하는 시간은 결코 헛된 낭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를 앙망하고 기다리는 것에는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를 비롯한 수십여 나라에서 크게 쓰임받는 한 사역자는 모든 사역의 열매는 친밀함에서 나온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바쁘지 않으십니다. 그는 시간을 가지십니다. 바쁘지 않는 법을 배우고 그와의 시간을 가지고 있으면 때가 되어서 반드시 사용하십니다. 그때를 위하여 준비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기회를 만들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만드십니다. 사역의 성공, 교회 부흥을 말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열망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열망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열망하고 그의 얼굴과 그의 영광을 구해야 합니다. 무엇을 구하기 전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달라는 그의 기도의 응답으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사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로 평케 하리라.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함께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거기에서 중단치 않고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구했습니다. 하나님께 어려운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으로 하시게 해야 합니다. 누가 성령의 능력 아래서 행동을 시작할 것입니까? 누가 자신을 비워 주님으로 일하시게 하려 합니까? 우리의 일을 쉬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끝이 곧 하나님의 시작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졌을 때 주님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주님은 물 항아리 여섯에 아구까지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여섯은 인간의 숫자입니다. 아구는 to the brim, 꼭대기까지. 독에 제일 꼭대기가 찰랑찰랑 차는 겁니다. 한계점입니다. 나의 한계점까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로 들어왔을 때 애굽에서 가지고 온 그런 음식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이 하늘을 여시고 만나를 공급하신 것입니다. 이제 갑자기 한순간에 깜짝 놀랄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하나님의 성전에 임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하박국 선지자는 말했습니다.
에, 그 말라기 선지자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기다리고 준비된 사람들에게는 좋은 소식으로의 하나님 자신이 가져오시는 거대한 부흥과 대각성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임하셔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 많이 한다고, 우리가 열심히 주의를 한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잠잠히 하고 하나님을 기다릴 때 주님이 홀연히 이사야에게 임했듯이, 사무엘에게 임했듯이 그렇게 임할 것입니다. 세상 정권이 바뀔 때도 대통령이 되면 평소에 동고동락한 친구 같은 친구, 그리고 같은 비전을 가지고 오랫동안 같이 한 동료를 정부 조직에 요직에 앉힙니다. 자신의 뜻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행하실 마지막 그 대부흥과 대추수의 역사를 위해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빨리 줄을 잘 서야 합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통치적 주권에 동참하려면 하나님의 아시는 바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용어로 그에게 잘 보여야 합니다. 그의 마음에 들어야 합니다. 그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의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칭, 칭함을 받았습니다. 모세도 다윗도 하나님의 친구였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겼었다는 믿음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모세를 향해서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다윗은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에 고백하기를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 언약을 저희에게 보이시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친구에게는 두 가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대적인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쓰십니다. 그리고 친구된 자에게 그의 계획을 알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도 아니하며 라고 민수기 십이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길이 다윗이나 모세나 아브라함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주님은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다가온 마지막 대부흥과 대추수에 쓰임 받으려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으로 속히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는 종에서 친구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대면해야 합니다. 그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시대적인 주님의 비밀하신 계획과 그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지휘관들만이 작전 계획을 미리 아는 것처럼입니다. 찬송가 중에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울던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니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이 먼저입니다. 그래야 주님과의 친밀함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가르치기 전에 내가 먼저 나에게로 와서 구하기까지 기다리는 내 하나님이다. 내가 나를 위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을 그 장소에 올 때 내가 너를 통해 하기를 원하는 그 일을 내가 기쁘게 하게 될 것이다. 너의 마음이 지금 갈급하여졌으니 이제 나의 뜻의 모든 생각을 맡기라. 내 안에서 쉬라. 나를 신뢰하라. 너의 모든 염려를 다 내게 맡겨버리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과 삶이 자유를 얻고 온전해지고 충만하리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라. 내가 너에게 신선한 기름, 능력의 기름을 부어주리라. 나의 앞에 안식하는 시간은 나를 아는 시간이다. 내가 너에게 나를 계시하는 시간이다. 나는 너를 이름으로 안다. 이제 내가 나를 온전히 알기를 내가 원한다. 성소로 들어오라. 지성소로 들어오라. 거룩한 곳에 서라. 지금이 너를 향한 나의 온전한 계획을 나타낼 바로 그때이다. 내가 너를 쓸 것이다. 아멘. Thank you, Lord. 감사합니다.